광주관광 활성화를 위한 심포지엄이 개최됐습니다. 한국관광공사 광주 전남지사는 십사 일 광주 지역 문화관광해설사와 광주 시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문화관광해설 선진화를 통한 광주관광 활성화 심포지엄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 광주관광 전문가들에 따르면 광주 지역의 관광 문제점으로는 관광자원 부족과 무등산 쏠림 현상이 꼽히고 있습니다.
저희 사단법인 광주관광발전연구소에서 오늘 처음으로 개최한 행사는 해설과 테마가 있는 광주관광 활성화를 위한 심포지엄으로 우리 광주관광 발전을 위해서 가장 우선되어야 할 것이 무엇일까, 광주의 관광을 홍보할 수 있고 이미지화시키는 데 있어서 해설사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 어떤 해설사의 어떤 선진화를 위해서 어, 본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심포지엄에서는 식전 행사인 국립아시아 문화전당 투어를 시작으로 숭의여대 양정임 교수의 문화관광 우수 사례 발표와 경기대 이재곤 교수를 좌장으로 한 전문가 토론 등이 진행됐습니다.
세계문화유산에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